4팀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그 고속도로 주행 중에 steer by wire 고장 대응을 위하여 그 편제동 기반으로 갓길 유도 알고리즘을 주제로 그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우선 목차를 간단하게 설명드린 후 발표를 이어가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됐는지 그 주제 선정 그리고 필요성을 말씀드리고 저희가 만든 제어기 그리고 로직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최종 구현 영상을 보시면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일단 팀원 소개와 R&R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laughs> 이승재 학우는 주로 편제동 제어기를 구성하였으며 박시원 학우와 이상현 학우는 차선 변경 판단 그리고 정차 로직을 주로 구성하였습니다. 네, 프로젝트 진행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네, 우선 그 고속도로 사고 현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고속도로 사고 사망률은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이 사진을 보시다시피 그 2차 사고에 대한 그 치사율은 1차 사고에 비해 약 6.7% 높은 54.3%의 치사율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그 사고 처리 대피 과정에서 2차 사고가 여전히 지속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고속도로에서의 2차 사고를 줄여 운전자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저희 시나리오의 도로 모델을 고속도로로 설정하였습니다. 네, 조향 시스템 연구 개발 동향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유압식 그리고 전동식 steer by wire로 진화하여 기계적 의존도를 줄이고 전자 제어 중심으로 발전하였습니다. 이 그 운전자에게 조향 반력을 제공하는 그 steering feedback actuator와 운전자의 조향 의지를 계산하여 실제 조향각을 계산하는 road wheel actuator, 이렇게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steer by wire 시스템의 가장 큰 단점은 이제 기계적 연결이 없기 때문에 만약 이 시스템에서 고장이 발생하면 조향이 안 된다는 치명적인 한계가 존재합니다. 네, 그 ISO 26262의 fault 분석법에 기반하여 steer by wire 시스템의 오류 상황이 도출된 바가 있는데요. 오류가 발생하는 몇 가지 상황으로는 SFA 고장, 그리고 RWA 고장, 그리고 ECU 통신 불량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스템이 만약에 고장나게 되면 미조향 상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시스템 고장 시 안전 확보를 위한 백업 시스템이 요구됩니다. 우선 저희의 시나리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차량으로는 아이오닉 5를 설정하였으며 그 차량 상태는 현재 RWA 모터 고장으로 인하여 그 조향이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도로 환경으로는 갓길을 포함한 고속도로 4차선을 구성하였고 도로폭은 그 법령에 따라 도로를 3.5m 그리고 갓길을 3.0m로 설정하였습니다.
네, 저희가 편제동을 하기 위하여 어떠한 방식을 사용하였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양산차의 브레이크 유압 라인은 개별 바퀴의 유압 라인을 개별적으로 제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우선 브레이크의 유압을 개별적으로 제어하고 좌우 종방향 힘의 차이를 유도하여 모멘트를 발생시켜 그 모멘트로 yaw rate를 만들어 차량을 선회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구조로 설계하였습니다. 네, 우선 제어기 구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Steer by wire 시스템에서 고장 신호가 발생하면 이제 차량은 비상 모드로 진입하게 됩니다. 총 3개의 state로 나누어져 차선 변경을 시도하는데, 이때 각 state를 구성하기 위하여 카메라로 차선 정보, 그리고 라이더로 주변 차량 정보, 그리고 차량에서는 yaw rate와 종방향 속도를 얻어왔습니다. 각 state 대해 말씀드린 후 그 뒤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state인 차선 유지는 TTC 조건이 만족할 때까지 현재 차로에서 정속 속도를 유지하는 단계입니다. 두 번째 state인 차선 변경은 충돌 위험이 없다고 판단하여 차량이 차선을 변경하는 그런 단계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state는 갓길 정차인데요. 갓길까지 차량이 유도된 후 정차하는 단계입니다. 첫 번째 state는 우선 차선 유지 모드인데요. 차선을 유지하기 위해 차선 중심으로부터 떨어진 거리의 오차에 대하여 PID 제어를 수행하였습니다. 이 PID 제어의 출력값을 모멘트로 변환하여 이 브레이크의 토크 분배를 하여 차량이 차선의 중심을 따라갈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 보시는 바와 같이 약 5cm 이하의 오차로 곡선 차로를 추정 가능한 것을 보여줬습니다. 네, 그 다음 이제 TTC activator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ACC를 유지하면서 총 4단계의 조건에 따라 차선의 차선 변경의 여부를 결정하였습니다. 우선 첫 번째 단계는 주변 차량 탐지 여부입니다. 해당 범위 내에 차량이 없다면 차선 변경을 실시하고 차량이 있다면 다음 단계인 탐지 차량 접근 여부로 넘어갑니다. 만약 상대 차량이 멀어지고 있다면 차선 변경을 실시하고, 만약에 차량이 접근하고 있다면 다음 단계인 TTC 조건의 만족 여부로 넘어갑니다. 만약 TTC 조건이 임계 시간보다 크면 최종적으로 상대 차량과의 최소 거리를 만족하는지 따지고, 그 후 이게 만족되면 차선 변경을 실시하고, 그렇지 않으면 다시 ACC 모드로 돌아가 같은 로직을 반복합니다. 다음은 TTC 임계 조건의 산정한 방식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후방 차량의 브레이킹 가속도에 의해 후방 차량과의 충돌 거리 내에서 충돌 가능 거리 내에서 상대 차량의 속도가 내 차량의 속도까지 감속하는데 소요되는 시간과 운전자의 반응 시간을 고려하여 TTC의 임계 시간을 산정하였습니다.
네, 이 사진은 이제 그 위 조건을 모두 만족하여 전방 TTC 만족, 그리고 후방 TTC, 그리고 거리 조건을 모두 만족하여 약 8.9초에 차량이 차선 변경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다음은 state 2인 차선 변경 모드인데요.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그 목표 yaw rate와 실제 yaw rate의 오차값을 제어하여 PID 컨트롤러를 이용하여 이 값을 모멘트로 변환 후 그 braking torque에 분배하는 방식으로 이 제어기를 설계하였습니다. 네, 저희가 제어기를 설계하는 과정에서 이자유도 bicycle 모델을 사용하였는데요. 이때 그 동역학 모델링을 위하여 타이어의 코너링 강성값을 추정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그 양산 차량에서 실제로 계측할 수 있는 물리량을 기반으로 side slip 값과 횡력을 측정하였습니다. 이 측정값을 실제 값과 계산값으로 비교하여 그 오차는 그 side slip의 오차는 0.00151 라디안, 그리고 횡력의 오차는 484.04뉴턴이 나왔습니다. 따라서 이 side slip과 횡력의 선형 구간의 기울기를 피팅하여 타이어 강성을 도출하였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가 다항식을 어떤 방식으로 차선 변경 경로를 만들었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차선 변경 경로는 저희는 일단 오차 다항식을 기반으로 생성하였습니다. 그 초기점, 횡방향의 초기점에 그 변위 그리고 속도, 가속도, 그리고 목표점에 횡방향 목표점에 그 변위, 속도, 가속도 이렇게 총 6개의 미정계수로 그 설정하여 이 각각의 계수를 구한 후 이 생성된 경로로 인하여 생성된 경로로 곡률 계산식을 통해 곡률을 구하고 속도값을 곱해 yaw rate를 뽑아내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네, 그 실제 차량이 실제 그 목표값과 차량의 실제 값의 yaw rate를 비교한 그래프입니다. 보시다시피 어느 정도 그 추정이 잘 됐다는 것을 확인하였고, 그 때문에 이제 차선 변경 경로도 이제 어느 정도 잘 따라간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브레이크 토크는 다음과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그 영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 여기서 그 steering wheel이 고정되어 있다는 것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개선 사항에 대해 말씀드리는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우선 보시다시피 영상에서는 직선 도로만 있었는데요. 곡선 도로를 추정하였다고 하였지만 이 곡선 도로의 차로의 중심을 맞추는데 그때까지 걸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그 곡선 도로에서의 차선 변경에는 약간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그 다음에 이 프로젝트를 다시 수행하게 된다면 곡선 구간에서도 안정적으로 차선을 변경할 수 있도록 개선이 필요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상입니다.